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2001학년도 수능 인문계 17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그래가지고요, 지금 로그의 성질을 증명하는 과정이래요. 그래서 빈칸 채우기 문제 나왔고 이런 거 잘 볼 필요는 있어요, 없어요? 굳이 열심히 볼 필요는 없죠. 그럼 우리 바로 빈칸 채우기로 갈 거고요. 이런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난이도가 있었을 때 많이 어려워하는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엔 거의 공짜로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빨리 해결하고요. 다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요거 보니까요. 가 부분을 볼게요. A의 S승은 가래요. 그 힌트를 보니까 A의 R승은 X래. 그럼 잘 봐. 여기 요거 봐요. 얘 가지고 요렇게 넘어간 거 아닙니까? A랑 R이랑 X가 다 있으니까. 그럼 얘 뭘로 간 거야? 로그의 정의로 간 거지. A의 R승은 X다. A의 R승은 X다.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. 그럼 이거 가도 그냥 가시면 되겠죠. 자, 여기 부분을 볼 거고요. A의 S승은 뭐가 돼야 돼요? Y가 돼야 되겠네요. A의 S승은 Y가 돼야 된다고. 끝났네요. 가는 뭐가 되는 거예요? Y가 되는 거겠죠. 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봅시다. AR 플러스 S가 들어가 있어요. 지수에 합의 형태를 띄우고 있다고. 내가 방금 구한 게 뭐였는데 A의 R승과 A의 S승을 구해줬잖아. 그럼 밑은 같고요. 지수가 합을 오려면 얘네 두 개를 뭐 했다는 거고? 곱했다는 거고. 아, A의 R승 곱하기 A의 S승을 때려주면 A의 R 플러스 S승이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럼 얘가 뭐였는데? X였고 얘는 뭐였는데? Y였으니까 얘는 그냥 뭐가 되는 거야? X에 Y가 되는 거죠. 그럼 지금 얘 가지고 로그를 풀어준 거고 양쪽에 로그 A를 취하니까 R 플러스 S 온 거고 여기에 X, Y가 들어온 게 되겠죠. 끝났습니다. 이거 문제 너무나도 쉬웠죠? 그냥 로그의 정의로 풀어버리는 과정인 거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너무나도 쉽고 그냥 빠르게 풀어버리고 넘겨버리시면 됩니다. 그냥 처음 공부할 때 로그의 정의를 단순히 암기뿐만 아니라 야, 한번 만들어봐. 어떻게 나온 건지 그 정도의 꼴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려운 문제 아니었고요. 정답 가는 y가 들어왔어야 됐고 나는 x, y가 들어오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